아무래도 저의 호르몬이 좀 떨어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지금부터 그냥 보충해주면 좋지 않을까요?
음.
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
네.
그러면서 호르몬은 언제부터 복용하는 게 좋아요? 저 먹을, 먹긴 먹을 건데 언제부터 먹는 게 좋겠어요?
음.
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, 아직까지는 호르몬 치료 자체가 유방암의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보조식품 먹듯이 막 이렇게 먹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
네. 아.
폐경을 진단 후, 받은 후에 약 호르몬 치료를 하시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요.
음.
폐경, 완경이라고 하는 것은 이 에프에스에이치라고 하는 호르몬 수치가 사십 이상이 되거나 또는 생리가 일 년 이상 없-, 없을 때 그걸 완경을 기준으로 잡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이렇게 내가 완경이 된 다음에 호르몬을 보충을 하는 게 맞고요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생리는 계속 하는데 얼굴이 붉어지는 게 막 너무 심하다든지 아니면 식은땀이 나는 게 너무 일상생활에 라이프 퀄리티를 떨어뜨린다든지 이렇게 되는 경우는 사십 대 초중반에도 약간 호르몬도 이제 좀 많이 변화가 보인다든지 하면은 생리를 좀 하더라도 약 복용을 시작하기도 합니다.
음. 네. 음. 아.